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문어채비 소개시켜 드릴 건데, 시중에 이제 많이 사용하시는 왕눈이 있죠. 왕눈이에기라고 하죠. 왕눈이에기 대신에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 나왔습니다. 헤비크랩웜이라는 제품인데요. 이 헤비크랩웜에 이렇게 더블 훅 바늘을 달아서 이제 문어가 이제 다리를 걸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제품이에요. 보시면 바늘 위로만 향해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최근에 나왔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더라고요. 이제 획기적인 상품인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보시면 이 옆에 돼 있어요. 옆에 오른쪽에 이거를 채비에 달아주시면 한 이런 느낌이 돼요. 땅에 닿았을 때 꼭 진짜 꽃게처럼 보이죠. 근데 이게 발광이 돼버리니까 더 이제 눈길을 끌 수 있는 거죠, 문어에. 이거는 야광이고 이거는 UV입니다. 이제 바닷속 자외선에만 보이는 이제 케이무라라고 하죠. 근데 이게 한 번씩 탁 당겨주고 딱 내려주고 당겨주고 내려주고 이런 식으로 돼버려요. 올렸다 내렸다 하면 이렇게 돼버리면 문어가 이제 호기심을 보이면서 이제 잡으러 오면서 이제 다리가 딱 걸리게 되겠죠. 또 이것만 다는 게 아니고 옆에 이제 왕눈이도 같이 달아주고 하면 아마 집어가 더 잘 되지 않을까 듭니다. 앞으로도 이제 신상품 많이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. 이제 뭐 한 번씩 전화 주셔서 이제 나 낚시할 때 뭐가 불편하니까 약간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, 저런 제품 있었으면 좋겠다 좀 건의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 이제 그런 거 이제 많이 해주시면 제가 또 생각 많이 해서 이제 새로운 제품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문어 시즌이 다가와서 이제 문어 채비를 이제 저희 만쿨낚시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이제 이런 핀도레 7호, 8호 핀도레 이제 이거를 이제 뭐 5,000원씩만 구매하셔도 뭐 단돈 1,000원만 구매하시더라도 100% 다 이제 10개씩 보너스로 다 넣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7월달 지나고 이제 8월달부터 이제 갈치 시즌 돌아오면 이제 갈치도 많이 할 거니까요. 이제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